안녕하십니까. 성남시장 은수미입니다. 일하는 시민을 위한 성남시 조례가 9월 14일부터 21일간 입법 예고됩니다. 일하는 시민을 위한 성남시 조례는 보통 정규직이라고 불리는 그런 노동자들뿐만 아니라 프리랜서라든가 영세 자영업 등등 모든 일하는 시민의 노동 권익을 보호하고 증진시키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성남시의 경우를 좀 추정을 해보면 특고라고 불리는 분들이 약 3만 8천 명, 그리고 플랫폼 노동자라고 불리는 분들이 8천 명, 이런 고용보험과 같은 사회안전망으로 보호받지 못하는 그런 분들이 성남시 46만 취업자 가운데 약 19만 명 정도에 달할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일하는 시민이지만 사각지대로 몰려서 지원 및 혜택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고요. 코로나19 재난 상황에서 정말 어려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아직 중앙정부가 전국민 고용보험이라 안전망을 제대로 갖추지 못한 현실에서 성남시가 먼저 일하는 시민을 위한 성남시 조례를 만들어서 이런 사회 안전망 그리고 이런 취약한 계층들을 위한 지원의 근거를 삼고자 합니다. 일하는 시민 누구나 자신의 일터에서 존엄과 가치를 실현할 수 있도록 지자체가 무엇을 할 것인가를 많이 고민했고요. 그동안 노동법, 노동정책, 사회복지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어 주셨고, 또한 판교 IT 노동자, 특수고용직, 플랫폼 노동자, 프리랜서 분들을 직접 만나서 고충을 듣고 의견을 반영해서 이 조례안을 만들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입법 예고된 일하는 시민을 위한 성남시 조례의 구석구석 다 살펴보시고 좀 더 개선된 내용을 담길 수 있도록 많은 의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19 우리 넘어설 수 있습니다. 힘내시고요. 감사합니다.